오늘은 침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례란 무엇일까요? 침례란 물에 들어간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물에서 나온다. 침례는 물에 들어간다, 그리고 물에서 나온다. 이러한 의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물에 들어간다, 이렇게 물에 푹 빠진다. 이 뜻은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어요 라는 뜻이죠. 물에 푹 들어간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이렇게 예수님이 죽으신 것처럼 나도 하나 되어 함께 죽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물에 들어간다. 이것은 죽음을 의미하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어요. 나도 함께 죽었어요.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이것은 예수님과 하나 되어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함께 죽었다는 것을 나타내요. 나의 나쁜 마음과 생각과 일들이 함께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죠. 물에서 나왔어요. 이렇게 물에서 아까 물에 들어갔다가 물에 이렇게 나왔다. 이것은 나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어요를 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나도 함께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는 것을 물 밖으로 나오면서 표시하는 거죠. 물에서 나왔다. 이 뜻은 죽음에서 일어났다. 이런 뜻이에요. 물에 잠겼다가 물에 들어갔다가 물에서 나왔다. 이런 것은 죽음에서 이제 일어났다. 이런 뜻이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나도 같이 살아났어요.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는 뜻은 예수님과 하나 되어 예수님이 일어났을 때, 죽음에서 일어났을 때 나도 함께 일어났어요. 이런 뜻입니다. 나는 이제 깨끗한 사람, 새 사람, 크리스찬이에요. 나는 이것을 믿어요. 이것을 나타내는 물에서 들어갔다가 물에서 나올 때 이것을 나타내는 그런 의식이죠. 침례는 그래서 물에 들어가고 물에서 나오는 그런 예식이에요. 물에 들어갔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고 물에서 나왔다는 것은 죽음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뜻하죠. 이 침례를 왜 하냐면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다. 그리고 나도 함께 죽었다. 예수님이 다시 일어났다. 나도 함께 일어났다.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침례를 받는 거예요.
예수님과 나는 하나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나는 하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었을 때 나도 함께 죽은 거고요. 예수님과 나는 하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에서 일어났을 때 나도 함께 일어났다는 걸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는 새 사람이 됐어요. 나는 예수님을 위해 살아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가족. 나는 이것을 믿어요. 나는 이것을 침례를 통해 하나님과 세상에 알려요. 그래서 침례란 내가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을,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것을 물에 들어가는 것으로 표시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다, 죽음에서 일어났다, 그것을 알리기 위해서 물 밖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침례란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나도 함께 살아났다, 일어났다, 이것을 하나님과 세상과 모든 사람 앞에서 이것을 알리는 의식이 바로 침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침례를 꼭 하라고 하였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 침례를 한 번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